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재희네 다육의 영상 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국민이 군생들이고요. 여기는 항상 이래 찜할 수 있는, 마음대로 찜할 수 있는 애들입니다. 예, 신상들이 많이 입고 됐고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오늘 5만원 이상 구매 시 여기 선물 따라갑니다. 화분 2개씩, 꽃 화분 2개씩 보내드린대요. 이거 선물로 받아보세요. 자, 2개씩 5만원 이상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까라솔 있고요. 까라솔 5만원짜리. 예, 저번보다 더 밥이 많고 더 좋은 애들 들어왔네요. 자, 이쁜 아이들. 또 천국의 계단이 있어요, 오늘은. 예, 천국의 계단이 이제 입고가 됐는데요. 요거 15,000원 합니다. 이런 것도 유튜브에 잘 올라오더라고요. 천국의 계단 이거. 이거 지금 계단처럼 생겼다 해서 천국의 계단이라고 한답니다. 자, 이 아이는 염자, 꽃피는 염자입니다. 10,000원 하고요. 아주 대품. 좋아요. 목대도 굵고 10,000원씩 합니다. 자, 택배 가능하고요. 이 아이는 스커미치 10,000원 합니다. 스커미치? 스커미치는 무슨 뜻일까요? 스커미치. 자, 이렇게 생긴 애들입니다. 예. 자, 오늘 백봉요. 백봉요 12,000원 하는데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2두짜리로 이렇게 돼 있는데 물이 쫙 들어가 들고 짱짱하게 컸네요. 이거는. 자, 12,000원 합니다. 예, 백봉요 12,000원짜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할로윈 철화네요. 철화죠. 철화고 이렇게 생글이 양쪽으로 저 뒤로도 하나 있고요. 요런 애 15,000원 합니다. 할로윈 철화 15,000원 하고요. 오늘 요 사랑무가 다 같진 않아요. 이제 사이즈도 틀리고 집집마다 그래요. 이렇게 풍성해요. 자, 목대도 이렇게 잘 생겼고요. 풍성합니다. 2만원짜리입니다. 예, 2만원짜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헤라입니다. 헤라. 자, 2만원 하고요. 오늘은 또 선물도 받아가시고 5만원 이상 구매 시 선물도 드리죠. 화분 2개 따라갑니다. 예. 요 레드 노블 15,000원짜리입니다. 예, 레드 노블 15,000원짜리. 자, 15,000원 하고요. 메비나입니다. 자, 메비나 이렇게 10,000원짜리 있어요. 예, 미니바 12,000원짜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미니마입니다. 얼굴 수가 많아요. 아주 이쁩니다. 12,000원 해요. 이거는 마들렌 20,000원짜리 좀 백봉 사촌처럼 생기는데요. 이거 삼두 이렇게 있네요. 보통 3개씩. 여기는 이거는 좀 많은데 숫자가 이런 군생이 있어요. 그리고 또 요거 머피차라 6,000원 합니다. 요거 아주 예뻐요. 머피차라 6,000원짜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올펫입니다. 올펫 8,000원. 네, 올펫 8,000원 해요. 자, 8,000원짜리. 또 프리메라. 프리메라 자, 10,000원 합니다. 예, 10,000원 하고요. 아주 대품이네요. 예. 시에라 12,000원 합니다. 시에라 이렇게 생긴 애들 12,000원 하고요. 또 양진입니다. 요거 양진이 아주 예뻐요. 양진이 얼굴이 5개, 요거는 7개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양진입니다. 예. 자, 라울 보실게요. 라울, 예, 10,000원 합니다. 아주 좋아요. 이렇게 큼직하고 안에 자구들이, 저 어떤 이제 고수님이 이제 말씀하셨어요. 라울은 이런 걸 따줘야 된대요. 여기 이렇게 이걸 이렇게 따야만이, 이것도 따고, 여기 이쁘게 로제트 여기 이쁘게 이렇게 놔두고 다 따줘야만이 여기가 안에가 풍성하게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예, 참고하시고 그렇게 키워보세요 한번. 그래서 저도 이거 다 따줬습니다. 요런 애들도 이렇게 따줘야 되겠죠. 요것도 이렇게 따줘야 되면 이제 이게 안에가 빨리 크면서 많이 생긴대요. 예. 이렇게 다 놔두면 이거 아마 영양이 이제 이보세요. 이것도 안 따주면 좋겠죠. 이런 거 다 따줘야 돼요. 여기까지만 따주면 되겠어요.
자, 이거 꿀팁입니다. 예, 저거 만드는 군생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저도 배웠어요. 헬리오사입니다. 헬리오사. 아주 이거 보세요. 숫자가 몇 개나 되나. 이런 애가 이거 10,000원입니다. 10,000원. 헬리오사 10,000원 하고요. 이거 레인드랍. 자, 레인드랍 요거는 12,000원 같아요. 레인드랍 12,000원. 자, 요거 연봉이네요. 자연군생이고요. 10,000원 합니다. 아주 잘생겼네요. 연봉 참 이거 군생으로 키워놓으면 너무 예뻐요. 예. 자, 황홀한 연꽃이 있고요. 황홀한 연꽃은 10,000원 합니다. 아주 예쁘게 물들었죠. 이런 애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은 5만원 이상 구매 시 선물 화분 2개씩 보내드립니다. 소인제 있고요. 자, 소인제입니다. 소인제 있고요. 벤바디스입니다. 예. 벤바디스 12,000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팅크벨이고요. 팅크벨 6,000원. 예. 또 매직 파이어. 자, 10,000원 합니다. 매직 파이어 10,000원. 아, 색이 아주 이쁘죠. 예. 예뻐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원종 엘리강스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엘리강스 얼마나 볼게요. 이거 7,000원입니다. 7,000원. 예, 이건 7,000원 하고요. 또 하트 시그널, 하트 시그널 10,000원 합니다. 예, 글램핑크. 예, 글램핑크 10,000원. 색상이 정말 고와요. 자, 해리왓슨 4,000원짜리 있어요. 4,000원 해리왓슨이고요. 예, 4,000원 합니다. 해리왓슨. 비안트. 자, 비안트 요거 10,000원짜리고요. 10,000원 하고요. 10,000원. 또 요 아이는 더스트 로즈입니다. 더스트 로즈 8,000원 하네요. 8,000원. 자, 8,000원짜리 우리 군생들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여름에도 이렇게 파랗게 안 되고요. 그래서 내내 퍼플색으로 이렇게 있어요.
다스트로즈입니다. 아르제 8,000원짜리고요. 자, 아르제 4두, 5두 얼굴들이 이렇게 풍성해요. 그런 아이 8,000원 합니다. 예, 아보카도 크림 얼마일까요? 10,000원 하네요. 자, 군생 이런 아이 아보카도 크림 10,000원입니다. 예, 수련 있고요. 수련 7,000원짜리. 자, 이렇게 준비 많이 해 놓으셨어요. 7,000원입니다. 여기 화이트 그린이 8,000원짜리 있고요. 8,000원짜리 화이트 그린이. 아, 분지 이렇게 했어요. 지금 분지를 이제 하고 있는 중이네요. 다 지금 여기도 분지가 돼 있고요. 예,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5,000원. 예, 5,000원 합니다. 나나 후쿠미니. 나나 후쿠미니 5,000원 하고요. 이거 키우기 정말 이거는 제가 추천드릴게요. 자구 잘 달고 잘 크고, 예, 정말 키우기 쉬운 아이가 이거 같아요. 자, 화이트 엔젤 2만원짜리네요. 화이트 엔젤 2만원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러우검도 있어요. 요거 러우검이 2만원 하네요. 자, 이렇게 다고지게 생겼네. 2만원짜리 러우검 있어요. 블루 엘프. 자, 4,000원 하고요. 요거 4,000원입니다. 예. 얼굴이 4개. 자, 이거 자구 잘 달아요, 이 아이는. 그리고 코사지입니다. 코사지 2만원짜리. 자, 2만원짜리입니다. 이거 코사지 2만원 해요. 그런 아이들. 자, 이렇게 생기고, 또 수연입니다. 수연 10,000원 합니다. 수연. 자, 자구 많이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이거. 자구들 많이 나오고요. 자, 수연 풍성하게 키우면 이쁘죠. 예, 수연이고요. 요 마디바 2만원 합니다. 예, 자, 마디바가 이렇게 저렴해졌어요. 자, 2만원. 네, 2두짜리.
이렇게 큼직해요. 2m짜리. 예, 이게 좀 멀리서 찍어 놓을게요. 예, 이런 아이들. 자, 오늘요, 요거 이렇게 단품들 마음대로 찜할 수 있는 이런 애들 여기까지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재희네 다육에서 이렇게 오늘 5만원 이상 구매 시, 자, 화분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잘 보시고, 다육이도 드리시고 화분도 선물 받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